본인이 연습하실 때, 자, 이 선에 맞춰서 꽃내음을 씁니다. 그러면 꾹 눌렀다, 가늘었다. 이 선에 맞춰서 씁니다. 그러면 내음도 요 빈 공간에 가득 가까이 옵니다.
그날의 영화 그날의 추억 김태용대 사연입니다.
이렇게 아래선에 맞춰서 글씨를 연습해 보셔도 돼요.
저는 십 년 전쯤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자음, 모음, 자음 세 개고요.
뜬금없이 동생이 영화를 보여준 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자, 자음이랑 모음 두 개, 그리고 자음, 모음, 자음 세 개예요.
보통 남자들은 같이 영화 보고 그런 거잖아요. 더군다나 우리는 서로의 영화 취향이 약간 비슷했지만 쿨한 사이였기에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러면 내 자를 이 크게 맞추는 게 아니라 얘는 작으면 작은 대로, 다시 크면 큰 대로. 그래서 글씨가 커졌다, 작아졌다, 다시 커졌다.
전 한국 동생을 그 방으로 들어갔죠.
이제 이게 기본적인 이제 구도를 하나 배우시는 겁니다.
너 혹시 이거 아니야?
자, 그럼 밑에는 꽃내음을 이 윗선에 맞추는 거예요.
동생은 눈을 딱 내리고 오빠, 아니거든?
그러면
그러면서 애써 미소를 짓는데 내 입술이 파르르 떨리더라고요.
한 번에 안 쓰셔도 따로 따로 쓰셔도 돼요.
뭔가 깜깜한 이상이었지만 그래도 공짜를 마다하지 말자 라며 생활 힘들기 때문에 호객길을 따라가셨죠.
이렇게 왔다가 살짝 가늘게. 그래서 한 번에 쓴 것처럼 보이지만 따로 쓰셔도 돼요.
동생이 보여준 영화는 엄정화, 황정민 주연의 댄싱 퀸이었는데요.
음, 길게. 자, 그럼 요 라인에 맞춰서
서울시장 후보 가수 엄정화 씨가 댄스 가수로 데뷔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코미디 영화였습니다.
자, 나 쓰시고요.
한참 웃다 보니 영화가 끝났는데요.
따로 음, 요렇게 여기 획 맞춰서 여기도 한번 획을 넣어주시고,
동생이 그 밤에 가지런히 먹고 술 한 캔 엄정화를 바라보네요.
오빠, 혹시 봤어?
하고
응, 영화 잘 봤어.
음, 그러니까 영화에서 혹시 봤냐고.
자, 미음도 조금 더 다르게 변화를 줘보는 겁니다.
아, 제가 뭘 봐야 되는지는 몰랐지만 백수 동생이 휘발유를 해준 티켓값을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본 것들을
그 다음은 꽃자의 중심을 맞춥니다.
아, 일단 엄정화가 가수 출신답게 댄스를 굉장히 잘 추네요. 아, 황정민은 당연히 연기 잘하고.
자, 그럼 이 글자의 중심선에 맞춰서 이 사이에
어, 엄정화, 황정민 말고 본 거 없냐고.
아니 뭐래, 내가 그거 말고 뭘 더 봐야 되는데.
내를 쓰고
아, 진짜 넌 영화를 눈으로 하냐고!
위치를 못 맞추실 때 모음 먼저 쓰시고 자음을 따로따로 쓰셔도 됩니다.
황정민 씨가 시장 보살이라는 장면에 동생
그래서 굵게 써져요. 자, 느까지 쓰시고요. 이제 도까지. 자, 마지막에 살짝 다듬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봄자를 시작하기 전에 내가 커야 되니까 충분히 액을 많이 묻히고요. 자, 이 정도로 상당히 글씨가 커집니다. 이 정도로. 자, 치읓도 나중에 쓸게요. 그리고 리, 어. 자, 리을은 숫자 삼 쓰듯이 하고 따로 연결.
음, 음,
이렇게 쓰시면 글자를 자르셔도 됩니다.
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똑같은 리을처럼 느껴지지 않게 커졌다가 요 공간에 맞춰서 리을을 바꿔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글자 분위기 맞춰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제 변화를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에이포 용지 안에